해야지 해야지 다 핸드폰 잡고 있어. 그래서 이, 이 문제는 알겠죠? 이제 잘 이해했지?
네.
어? 곱셈에 대해서 똑같이 해보고, 어? 다른 것도 베리에이션을 줘보고, 저런 경우에는 저런 성질로부터 보통 우리가 반복적으로 뭔가 작업을 해서 알아낼 수 있는 최대 한계는 반복 작업을 해서 알아낸다는 이야기가 다 가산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가산, 가산 집합, 즉 이런 경우에는 유리수 집합 정도 되는 곳에서는 그 값이 뭐다를 다 거의 결정할 수가 있다고요. 응? 그럼 유리수, 그 다음에는 맨날 똑같은 거야. 함수가 연속이면 유리수점에서의 함수값에 의해서 모든 다른 점에서 함수값이 다 결정이 된다. 그게 요거죠. 함수가 연속이고 에프알이 영이면 에프가 영이다. 요거 일반화시키면 그게 어딜 들어야 되나? 이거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썼구나.
이건 뭐였어?
F의 유리수점에서 함수값이 다 결정이 돼 있다면, 어? F가 유리수점에서는 뭔지를 알아요.
이것도 돌려야 돼.
이 경우는 내가 이게 이미 주어져 있어. 어? 알아. 그렇고 여기에다가 F가 연속이라는 걸 알아. 그러면 F가 하나밖에 없다. 이 값에 유리수점에 대해 알고 있는 그 값에 의해서 F는 그냥 결정난다. 이게 이 내용이에요. 대표적으로. 어? 왜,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이걸 이제 단계를 나눠서 이렇게 두 개를 썼는데 여기서 지금 보이라는 게 뭐예요? 유리수점에서 모두 다 영이면 F가 항등적으로 영이다. 이거 보이라는 거죠. 보일 때 어떻게 쓰냐면 이제 무리, X가 무리수일 때 값이 결, 결, 요게 뭔지만 알면 되잖아. 요 값이. 근데 무리수의 값은 요 무리수에 대해서 골로 수렴하는 유리수열을 가져와요. 유리수열을 가져와. 응? 이렇게. 그러면은 F가 연속이기 때문에 어, 에프엑스에서의 함수값은 뭐하고 같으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F의 알엔하고 같죠.
이게 연속의 정의잖아.
네.
응?
네.
근데 알엔에서의 함수값이 지금 다 영으로 주어져 있죠.
네.
유리수점에서 다 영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요게 다 영이니까 영. 그래서 무리수점에서 함수가 영이다. 그래서 함수가 모든 점에서 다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그리고 이것이 이, 이 내용이 어떻게 돼서 그 유리수점에서 함수가 결정되면 하나밖에 없냐? 그걸로 결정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갑니다. F하고 G라는 두 개의 연속 함수가 있어요. 연속 함수가 있어. 그 다음에 F하고 G가 모든 점에서 함수가 다 같은 게 아니라 유리수점에서는 함수값이 똑같아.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모든 점에서 같은 게 아니라 여긴 R이야. 어. 모든 점에서 같은 게 아니라 유리수점에서만 함수값이 같아. 그러면 결론이 뭐냐? F하고 G하고 다른 데서 다 같아야 된다. 이게 이제 유리수점에서만 일치하면 함수가 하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라고요. 이거 어떻게 증명하냐면 이 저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유리수점에서 같은 게 이렇게 넘겨 빼. 그러니까 F 빼기 G라는 함수를 생각해요. 그럼 이런 함수를 내가 이렇게 놓으면 요게 요 문제의 상황이죠.
음,
H가 유리수점에서는 다 영이죠.
네.
네.
그리고 H가 연속함수가 되죠. 그러니까 H가 항등적으로 영이죠.
네.
이 정리를 쓰면, 이 결과를 쓰면 항등적으로 영이니까 F는 G하고 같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치? 그러니까 연속이라는 성질이 있으면 조밀 부분 집합, 꼭 유리수 집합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조밀한 부분 집합 위에서 정의된 어, 그러한 함수도 이 조밀한 부분 집합 위에서 정의된 함수값에 의해서 함수가 그냥 결정이 된다. 이런 겁니다. 아까 우리가 조밀한 부분 집합으로 찾은 게 유리수 집합 말고 어떤 게 있었어요? 유리수에다가 파이를 곱했던 거. 이것도 조밀해요.
네.
이것도 조밀 부분 집합이에요. 유리수 집합하고 다르지만. 어? 여기서 이 문제가 이걸로 바뀌어도 다 똑같다고 여기. 그러니까 요, 요, 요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요게 뭐, 뭐의 문제예요? 이게 어떤 집합 A인데 A가 실수 집합 R의 조밀 부분 집합으로 바뀌어도 다 똑같아. 그죠? 조밀하다라는 것의 의미는 뭐냐면 A의 close를 취하면 이게 실수 집합 전체가 된다. 이게 조밀 부분 집합의 정의예요.
Argument가 똑같잖아요. 뭐가 됐던 간에. 유리수라는 게 중요하지 않았잖아.
네.
글로 가는 그 집합에 점열이 있다.
종류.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근데 조밀하면 그런 게 항상 있죠.
네.
그러면 그 다음 문제는 뭐냐? 이거 이거 두 개는 다 했지. 이쪽 거 저쪽 거 안 봐도 되죠?
네.
네, 쓴, 쓴 게 다를 수도 있으니 한번.
어? 여기 입실론 필요 없는데. 아, 여기 필요한가? 아니 이거 입실론 어, 어, 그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아까와 같은 사고예요. 어. 다른 점에서 연속이라는 거는 이렇게 넘겨서 빼버리면, 덧셈이랑 이렇게 빼버리면 원점에서 연속이라는 거하고 같아진다. 그, 그게 기본적으로 이 문제의 시작에 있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입들로 중요하지 말고 그걸 그냥 써주는 게, F가 F는 다른 점 X는 A에서 연속,
아, 걸려. 응? 걸려.
이거하고 동치인 조건이 뭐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에프에이다 이거죠?
응. A. 네.
어? 근데 지금 우리의 경우에는 이십하고 이십, 이십하고 뭐가 동치냐면 X가 A로 갈 때 F의 엑스 마이너스 A가 영이다. 이거하고 동치죠?
네.
덧셈 조건 때문에.
네.
그죠? 어. 그리고 이거는 뭐하고 동치냐면 X, H가 영으로 갈 때 F의 H가 영. 그리고 이 영이 다른 항이 F의 영이었죠.
네.
그죠? 이렇게 써주는 게 이 문제 풀이에서는 더 적합한 것 같아요. 입델보다도. 입델로 제대로 썼나 보자. 자, 입실론의 임의의 양수가 있어요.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에이는 이거이고 연속이므로. 근데 이제 이게 모든 점에서 연속을 보일 때 시작을 그냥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네.
어? 근데 사전 요, 요, 요 내용은 이거하고 관계 있는 내용은 아니죠.
네.
이거 앞에 있었던 내용이지. 그지?
네.
응. 그러니까 이런 건 먼저 해주는 거예요. 먼저 쭉 해주고, 먼저 준비를 다 하고, 어?
음.
이런 걸 준비하에 지금부터 연속인 걸 보이자. 그리고 입실론은 임의의 양수로 하자. 그렇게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문장 맨 앞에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너무 답에 충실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임의의 양수로 하자 해놓고 여기 보면 모든 x는 a에서 영임을 보이자 이렇게 한 거잖아요. 이게 순서가 거꾸로라고. 임을 보이자. 이걸 보일 때 뭘 쓰겠다? 입실론 델타법으로 증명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 다음에 입실론을 임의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라고. 어? 그러니까 순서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순서가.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 문제 풀이의 서술은 이런 식의 형태의 것이 더 적합한 것 같아요. 어, 이때를 굳이 연습시키는 파트는 아니어서. 그죠? 이건가? 씨엑스임을 뭐야?
이게 더
어, 유리수점에서는 씨알이다. 이게 아까와 같은 어선으로 해서 어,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무리수일 때는 유리수열로 하고 연속성을 이용해서 어, 하자. 네. 좋아. 근데 무리수를 Q라고 놔야 되나? 해필 Q라고 놨냐? 어?
네?
무리수를 Q라고 놓는 거는 조금 넌센스 같은데?
Q? 뭐?
그냥 뭐 해필 유리수가 Q, Q거든.
아, 그렇게 아, 진짜.
근데 보통 쓸 때 R 쓰시지 않았어요? 유리수 쓰실 때.
아, 그거야 뭐 나는 R을 쓰든 S를 쓰든 뭐 어, 임의 실수를 할 때.
뭐 기호에 따라.
근데 해필 Q를 썼냐 이거지 내 말은.
아,
해필 유리수 집합을 의미하는 그 Q를 썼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응?
네.
조금 넌센스 같아.
깨름직 하다는
Q로 시작하는 영어. 아니 뭐
뭐
그냥 그냥
듣는 사람이 편하게 해주는 게 말하는 사람의 의무야.
네.
자연수에 Z 쓴 느낌 아니에요?
응?
자연수에다가 Z 같은 거 쓴 느낌 아니에요?
뭐 제, 그 어제 용현이 그 I, I라고 쓴 거 허수.
네.
음.
이거는 아니구나.
여기 왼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것도 했고.
네.
여기 없네.
얼마나 신기하게 진짜. 입구에서 얼마나
어, 그래도 있고. 자, 문제 봅시다. 함수 f가 루트 x래요. 루트 x의 최대 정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맞죠?
네.
어, 그래서 그 정의역이 이렇게 돼 있네. 이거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함수를 볼 때요. 어? 그때 어, 그 정의역을 언제나 주의 깊게 봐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문제에서 이게 이게 이건 이제 모든 정의역이 모든 정의역을 다 준 거잖아요. 어? 근데 여기를 이렇게 해버릴 수가 있어. 이러면 문제가 완전히 달라져요. 정의역을 바꿔버리면, 축소를 해버리면 결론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네.
어? 근데 고등학교 때는 일단 그런 경우를 별로 안 따져서 그걸 주의를 안 기울이는데 대학에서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그러니까 문제를 읽을 때, 함수를 읽을 때 식만 너무 치중하지 말고 식만 치중하지 말고 정의역이 뭔가도 같이 꼭 주의를 기울여서 봐야 돼.
정중지.
정의역이 달라질 수가 있다고. 자, 루트 x가 연속임을 증명하고 연속함수가 영보다 크면 루트하고 합성한 것도 이 위에서 연속임을 보여라. 어, 이건 합성함수 연속이다를 아까 증명 안 했나?
앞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 쓰면 되지.
네. 모르는
루트가 연속이고 g도 연속이면.
네.
음.
그래서 그냥 합성함수라서 연속이다 썼어요.
아, 그렇게 썼네. 그래. 그럼 뭐 그렇게 할 이야기가 없지.
막상 풀어보니까 쓸 거 없더라고요.
어.
음.
그 다음에 연속함수 증명하는 거는 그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어. 자, 근데 재석아, A를 어디서 가져왔어?
네.
음.
그냥 영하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아무거나 하나 적어서
그래, 그 아무거나 가져왔지. 근데 찍 하면 너 여기다 뭐라고 썼어?
아이고야.
뭐라고 썼니?
루트 a분의 일이요.
A가 영이면?
어?
세상에 이런 거 없는데?
안 때려.
그럼 영을 제외하고라고 붙였어야 되나?
그러면 영에서는 따로 해줘야지.
음.
못 예, 뭐 나눗셈 할 때는 언제나 영을 주의해야지.
영에서는
x분의 일 됐어요.
애초부터 어디가 문제였냐면, 응?
네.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곱해주고 나눠줬잖아요.
네.
근데 x도 영이 될 수 있고 a도 영이 될 수 있지.
네.
그러니까 곱해주고 나눌 수가 없어.
아.
영은 안 되잖아. 영으로 나누고 영으로 곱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안 되죠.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그거 조심해야 돼. 요거일 때 한 거고
네.
영일 때 따로 하죠.
영일 땐 따로 해줘야 돼.
영일 때 따로 하나 더 썼어야 되는 거예요.
어, 영일 때.
아, 그러네.
네.
영일 때는 어떻게 돼요?
영일 때.
영일 때는 루트 x고, 야, 함수값이 영이죠?
네.
어, 요것이 뭐보다 작다 이렇게 해야 돼요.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델타를 엡실론으로 잡으면
여기 입실론으로 잡으면 여기가 뭐가 돼요?
델타요.
입실론 제곱이지.
아, 네.
이렇게 가지. 그러니까 델타를 입실론 제곱으로 잡으면 돼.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면 요 안에 들어간다.
음.
아, 네.
어, 그렇게 하는 거야. 그거, 그거 하나 조심해야 돼. 끝이야? 끝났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근데 너무 맨날 하는 게 찍은 거 같지 않냐?
오늘 그래도 좀 많은 걸 했습니다.
뭘 많은 걸 써? 내가 일부러 질질 늘렸는데.
너무 열심히 배웠었는데.
응? 사람이 점점 적어지다 보니까.
아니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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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안, 문제 안 푸는 인간들 때문에.
아, 어디 가게 갔다 와서 다시 가고.
나온 사람만이라도 열심히 하면 사람 수가 부족하진 않아. 응? 좀 더 열심히 해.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네.
어, 수정의 미를 거둬야지.
중요.
네, 수고들 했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오 점 오까지 풀어주세요.
너 케이스 안 끼고
예.
아, 뭐야. 이거 케이스.